이천이십삼 년 제삼십오 회 전라북도 수석인연합회 회원전을 맞이하여 그 영광된 기록을 이렇게 어, 영상으로 보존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전북 단위 수석회 아홉 곳과 전북 동호인회, 그리고 창원 동마 수석회, 그리고 포스터석, 어, 이렇게 구분을 하여서 영상을 편집하였습니다. 각 수석회별로 영상이 편집되었으니까 참고하시고 편안하게 감상하시고 뜻깊은 영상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
편안하게 감상하셨나요? 어, 편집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 어, 부족한 부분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꼬박 삼 일을 매달렸는데도 여모냥입니다. <laughs> 어, 그리고 전시회를 준비하느라 고생하신 집행부 선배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아울러 이 전시회를 계기로 어, 침체된 우리 수석이 동력을 얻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힐링이 되는 어, 취미로 거듭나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